이건 순수하게 하나님 빼고는 여러분의 공로예요. 전국에서 그렇게 몰려올 줄을 쟤들이 알았을까 몰랐어요? 몰랐지. 세상에 와가지고요, 완전히 할머니들이요, 그냥 다 집달관들의 바지가랑이를 다 물고 뜯고. 아이고 참 이겼어. 그래가지고 저쪽에서 뭐라 했냐면 교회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준대. 그래서 이제 마지막 박수 한 번 더 치고 설교하자고. <laughs> 그래서 어제 뭐 결정됐는데, 우리 교회가 한국에서 순복음교회 저리 가라고, 순복음교회도 솔직히 10,000명밖에 안 들어가요. 윤석준 목사님 교회가 13,000명밖에 안 들어가요. 단일 교회로서는 우리 교회가 2만 명 교회를 지으려고. 그래봤자요, 나는 별로 혜택이 없어. 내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? 내 나이가 96살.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걸로 제대로 하고, 이제 그래 교회는 별 관심 없으니 그걸로 마무리 짓고, 그 다음에 층수를 28층까지 허가를 해준다. 교회 본당은 2만 명 들어가도록 하고, 나머지 층수를 28층에서 호텔식으로 지어가지고 여러분이 집회 오면 다 최 5스타급 호텔. 어제 저녁으로 확정했어요. 그래도 나는요, 이제 거기서 목회할 시간이 없어요. 나는 기독청으로 가야 되니까. 기독청 뒤집어야 돼요. 우리 한번 해봅시다. 역사가 일어나, 역사가. 할렐루야.